예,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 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할 때 교회는 성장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교회가 성장할 때 역할 분담을 하며 어, 어떤 사람은 목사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장로, 권사, 집사, 또 어떤 사람은 뭐 안내하는 사람, 청소하시는 분, 뭐 다양하게 그 역할들이 있죠. 공동체가 이루어져 가려고 그러면 몸에 우리의 기능들이 누구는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 어떤 사람은 코, 어떤 사람은 귀, 어떤 사람은 입, 어떤 사람은 손, 어떤 사람은 발 등등 각자의 그 역할들이 이루어져야지 우리의 신체가 이루어져 우리가 뭡니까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듯이 공동체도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어 가는 겁니다. 그것이 잘 이루어지면 건강한 교회 공동체로 성장을 계속하게 되는데, 초대 교회가 세워지고 성장을 거듭할 때 뭡니까? 문제들이 좀 있었죠. 뭐냐면 첫 번째는 외부적으로는 뭡니까? 산헤드린 공회의 핍박이었죠. 위협이었죠. 어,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글로 적혀 있는 것만 읽어서 이렇게 위협받는 게 그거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정부기관이 우리를 뭡니까? 못하게 하고 이런다면 이건 엄청난 뭡니까? 위협이잖아요. 엄청난 고민거리잖아요. 그런 위협을 받는 가운데 아, 있었고, 또 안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같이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이런 사람도 있었죠. 그런 사람들이 왜 위협이 되냐면 교회가 뭡니까? 분열이 되고 뭡니까? 교회가 깨어지는 거예요. 가짜 성도로 인해 교회는 뭡니까?
정말 신실한 자까지 시험에 들고 교회가 힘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내 안팎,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이 안팎으로 막 이렇게 뭡니까? 힘든 이런 초대교회 때 이 공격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 있었습니다. 이때 사도들과 성도들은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에 따라 특히 뭡니까? 복음을 전하며 꿋꿋하게 버티죠. 산헤드린이 위협해도 감옥에 갇혀도 하나님이 기적같이 그들을 풀어주면 뭡니까? 도망가는 것이 아니고 다시 뭡니까? 성전에 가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전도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는 뭡니까? 더욱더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때에 교회 내부와 외부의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성장하는 그때에 사도들이 매를 맞는 고난을 당하는 중에도 성전에서든지 집에서든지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는 그때에 제자들이 더 많아졌다라고 교-, 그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성장을 하는 거죠. 핍박받고 있는데 성장을 더 하는 거예요. 그 핍박이 그래서 뭡니까? 정당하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핍박이 정당하다는 것이 아니라 핍박하는 자들이 악하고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편에 서 있다라는 것이 오히려 더 증명되는 일이 되었던 거예요. 교회가 성장하는 이 긍정적인 때에 교회에 지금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공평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내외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이번에는 공평의 문제가 또 교회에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많고 하니까 많은 뭡니까? 사람들 가운데 또 하나의 문제점이 나오는데 오늘의 문제점은 뭐냐? 공평의 문제가 이제 대두되게 됐어요. 이 내용이 뭐냐면 헬라파 유대인들, 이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말은 뭐냐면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이에요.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이 왜 헬라어를 쓰게 되냐면 이 사람들이 남유다가 망하고 뭡니까? 이렇게 잡혀가죠. 바벨론도 잡혀가고 또 거기서도 이렇게 퍼져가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칠십 몇 년이 지나도록 거기서 있다가 돌아오게 되니까 많은 뭡니까? 돌아온 자들 중에는 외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많죠. 이 바벨론, 메소포타미아에서 이렇게 태어나서 태어날 때부터 사회가 뭡니까? 헬라어를 하는 그런 나라에 살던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사람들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파 유대인이라는, 히브리파는 뭘 얘기하냐면 어, 본토 유대 땅에 계속 살아 있어서 아마 히브리어라고 하는데 아람어가 대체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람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같은 유대인이지만 이 언어적인 부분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헬라어를 음, 일상용어로 사용하시는 분과 그 다음에 히브리어를 일상용어로 사용하는 사람들 간에 이 언어적인 뭡니까? 이 문제가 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언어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좀 구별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과부, 그러니까 헬라파를 사용하는 쪽의 과부들, 이 헬라파를 사용하는 과부들 그러면 가난하고 불쌍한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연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힘없는 사람들에게 교회가 계속 뭡니까? 구제 활동을 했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에게 갖다 주면 사도들은 그걸 필요한 사람들이 나눠주는데 지금 육 장 일 절의 말을 통해서 보면 매일 이 구제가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 교회는 참으로 이런 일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초대교회 때도 그렇고. 그래서 그 매일의 구제에 근데 헬라파 과부들이 자꾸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 빠지게 되니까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왜 우리 쪽 가난한 사람들만 자꾸 그 교회가 주는 그 구제를 받지 못하고 자꾸 빠지는가? 그래서 헬라파 사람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아마 헬라어를 사용하는 성도들과 히브리어를 사용한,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성도들과 언어 문제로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지 헬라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이 가난한 과부가 그 구제에 계속 빠지는 것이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원망이 지금 나오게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이걸 보면 전도도 열심히 했고, 그리고 뭡니까? 가난한 자, 과부를 섬기는 이 구제 활동도 교회는 열심히 했던 거예요. 교회는 정말 세상의 소금과 빛의 그 역할을 초대교회 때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착한 일이 지금 공평의 문제와 문제가 발생하면서 교회가 분열이 돼요. 착한 일이었는데 공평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저도 애가 둘이니까 어디 가서 뭐 물건을 받을 때 한 개 받으면 차라리 내가 안 가져가겠다라고 얘기하죠. 꼭 두 개가 와야 되고, 사람들하고 뭐 이럴 때 음식 나눌 때도 내가 정확하게 딱, 어, 소분할 수 있다, 딱 나눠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워낙 우리 애들한테 제가 훈련을 받아가지고 공평하게. 이 공평의 문제는 사람을 섭섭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소한 문제가 아니에요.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그게 아니고 공평의 문제는 사람을 아주 기분 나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일이 생긴 거예요. 이 문제가 생길 때, 이런 분열의 문제가 생겼을 때 지금 사도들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했느냐가 지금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들이 지금 제자들을 불러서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접대, 즉 구제 활동을 일삼는 것이 옳지 않다, 마땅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가 문제가 생겼는데 사도들이 문제 해결하는 이 첫 번째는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고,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구제 활동을 할 수 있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그 일을 그들에게 맡기겠다라고 얘기해요.
지금 사도들이 예, 하나님의 말씀도 어, 연구하고 또 전하고 가르치고 이 역할을 하면서 또 구제하는 거에도 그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이 문제가 딱 생기니까 사도들은 뭡니까? 자신들이 구제활동에 하는 것이 이게 옳은 일이 아닌 것 같아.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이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그 옳지 않다. 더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쪽으로 집중을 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신에 뭡니까? 구제활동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뭡니까? 집사들을 이제 세우게 됩니다. 여기 집사라는 단어는 안 나오지만 집사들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구제활동에 집사들을 세웁니다. 일곱 집사들, 이 집사가 되는 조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야 되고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사람. 믿음도 좋고 성도들로부터 뭡니까? 칭찬을 인정도 받는 사람. 이런 조건이 맞는 사람이 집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막 집사가 되는 게 아니라 성령과 그리고 지혜도 충만해야 돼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도 충만하고 그리고 뭡니까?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사람, 그 사람이 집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집사 일곱을 택하면 그 사람들에게 구제활동을 맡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들이 구제활동, 이거는 뭡니까? 교회를 섬기는 일이에요. 교회를 섬기는 일. 지금도 교회의 집사님들이 교회를 섬기잖아요. 그 역할을 이제 맡기게 되고, 사도들은 뭘 하겠다는 겁니까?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들은 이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가르치는 장로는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집중하고, 교회는 뭡니까? 집사님들이 교제, 교육, 어, 구제활동을 하고, 이런 역할 분담이 되어서 이것이 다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들도 배워야죠, 계속. 그리고 연구하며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또 기도하는 일, 그 일이 바로 사도의 일이에요. 목회자도 그 일을 해야 돼요. 뭐, 목사가 사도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사도는 열두 사도로 끝난 거고요. 하지만 말씀을 맡은 자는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집중하고 그것을 가르치는 일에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도들이 그렇게 문제 해결의 방법을 딱 교회에다가 얘기를 하니까 온 무리가 이 말을 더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참으로 긍정적인 교회 공동체였다는 걸 알 수 있죠. 사도들이 그 일을 빠지고, 어, 사도 당신들은 왜 그 일을 안 합니까? 이렇게 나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더 집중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일을 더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사들을 뽑아 아주 충실한 충성된 어, 일꾼들을 뽑아서 그 일들을 맡기겠다 하니까 그 일들을 뭡니까? 온 교회가 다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을 세웁니다. 스테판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또 안디옥 사람 니골라, 이렇게 일곱을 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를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뭡니까? 더욱더 집중하여 공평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회를 잘 섬기면 이제 문제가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소통 안 되었던 것들을 소통이 되도록, 문제가 있어서 걸림돌이 되었던 것들을 해결해주고 그 역할들을 잘하면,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한 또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막 선포하면 성령이 충만해진 성도들이 지금 어찌 보면 음 뭡니까? 오해의 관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뭡니까? 쉽게 해결되어 버리죠. 왜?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그 중간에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공정하고 성령 충만하게 일을 하고, 그 사람들이 그 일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뭡니까? 교회 공동체가 배워나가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는 뭡니까? 문제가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사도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해결책으로 생각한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하겠다. 기도하는 일에 힘쓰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뭡니까? 집중하는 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고 어찌 보면 유일한 해결책이었다. 그리고 뭡니까? 충실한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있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사람들로 인재들이죠. 교회 인재들을 세우는, 우리 교회도 그런 인재들을 세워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어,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사도들이 다른 일에 신경 쓰지 않고 말씀에 더욱 집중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집니다. 교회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기도만 붙들고 하는 사람들은 이게 이상한 종교를 만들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이건 목사든 성도든, 이거는 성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일에 신경 쓰지 않고 집중하니까 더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집니다. 이게 성장을 하였다는 거예요. 사도들이 더 집중하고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니까 성도들도 말씀을 배우며 더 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은 계속 끊임없이 이 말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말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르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기 생각을 가르치면 이게 성경의 말씀이 가르쳐지지 않는 거예요. 자기의 사상이 가르쳐지면 이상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자꾸 뭡니까? 국가적인 일에 국론 분열에도 막 목사님들이 일을 하는데 그렇게 <laughs> 그런 데는 열심을 안 해도 돼요.
사회 정의에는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 약자의 편에 우리는 서야 되는 거죠. 기득권자들 손에 자꾸 교회가 서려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독재 정권에 자꾸 서고 과거의 형태들이 독재 정권에 서며 독재 정권을 통해 비호를 받고 했던 그 잘못된 길을 걸었던 교회들이 현대교회의 문제점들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치고 하나님의 법으로 우리의 울타리를 만들고 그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는 뭡니까? 가난한 자와 과부와 불쌍한 고아들을 위해서 그쪽 편에, 연약한 자들의 편에 서야지 권력 편에 서가지고 교회가 악을 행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한다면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지 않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면 오히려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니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많아집니다. 심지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복종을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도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제사장들의 무리가. 이거는 기적 같은 일이에요. 이거는 불교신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뭐냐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던 제사장의 무리가 성도가 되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겁니다. 자칫 공평의 문제 때문에 교회의 분열이 일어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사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사도들이 더욱더 말씀에 집중하고, 집중하고 선택된 집사들을 통해 교회를 섬기는 일에 집중하는 것으로 문제가 해결되도록 하니 말씀은 더욱더 왕성하여지고 성장하여지고 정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과 회원이었던 제사장의 일부 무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 회개하고 들어오는 거죠. 그들이 성도가 되는 놀라운 역사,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문제도 해결되고 교회도 성장하고 영혼도 구원하는 오히려 문제점이었던 것을 통해 뭡니까? 더 선하게 바꿨죠, 지금. 문제가 문제인 그대로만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썩어 문드러지죠. 그런데 그 문제점을 오히려 뭡니까? 그 문제점도 해결하면서 더욱더 발전된 모습. 교회는 그래서 뭔가 항상 개혁과 발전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일들이 교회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각자가 교회의 지체로 맡은 역할을 충실하니까 건강한 교회로 교회가 성장해 나갔다는 거예요. 본문을 통해 중요한 점을 깨달은 것은 위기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사도의 모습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미숙한 저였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 양쪽 사람들 불러가지고 또 모으고 회의하듯이 뭐가 문제냐고 따지고 막 이렇게 했을 건데, 정말 현명한 사도들은 오히려 자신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충성된 자로 일꾼을 삼아 역할 분담을 해서 각자가 자기가 맡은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는 쪽, 그쪽을 택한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문제도 해결되고 교회는 더욱더 성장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도들이 그런 결정을 할 때 더 기뻐하는 그 교회가, 아, 이 바탕 자체가 벌써 뭡니까? 건강한 교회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문제 해결의 길을 찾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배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로서 더욱더 뭡니까? 성경 연구를 열심히 하고 기도하는 데 힘써야겠다라는 개인적인 다짐도 해보는 본문이었어요. 우리 교회도 이런 초대교회와 같이 말씀에 더욱 열심히 다하고 구제도 하는 건강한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교회의 공평의 문제와 분열이 발생했을 때 사도들의 현명한 문제 해결의 방법은 사도들이 더욱, 사도들은 더욱 말씀과 기도에 힘을 쓰고 구제와 같이 섬기는 활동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으로 일꾼을 세워 교회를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각자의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할 때 교회가 더욱더 아름답게 성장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을 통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던 제사장의 무리까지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며 하나님, 우리 예수사랑교회에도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사랑교회에게 맡기신 그 사역을 온전히 잘 감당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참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과 어린 나영이를 기억하셔서 하나님 그 병을 통해 그 가족이 모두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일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